이달에 시행되는 새로운 법령들에 대해 알아보는 이달의 법령으로 함께합니다. 어, 오늘 준비된 법령은요, 미세먼지 관련한 내용입니다. 칠월에도 정말 많은 법들이 새로 시행이 되고 있는데 미세먼지 저감의 관리에 관한 특별 시행 규칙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변호사님.
아, 네. 이번 주부터 이제 시행이 됐는데요. 칠월 이십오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일 등급부터 등, 그 외까지 사 단계로 성능 인증 등급을 구분하려고 했었는데요. 이것을 앞으로는 일 등급 및 등급 외라고 조금 간소화하려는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좀 간소화하려는 그런 개정으로 볼 수 있겠군요. 어, 이뿐만 아니라 양육비 관련한 법령 새로 시행이 됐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알려져 있는데 양육비 이행 확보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도 일부 개정이 되어 있어 이십육 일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어떤 내용이 좀 짚어주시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육비 이행 확보 지원 및 한시적 양육비 진급 지원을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서류들을 발급을 받아서 직접 가져가셨어야 됐었는데요.
그렇죠.
이제 개정이 됨으로써 민원인의 편의를 확대하기 위해서 이제 국가 기초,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차상위 계층 확인서 등의 서류를 행정정보 공동 이용을 통해 확인할 수 있도록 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에 대해서도 이제 강화를 해서 현행 제도의 운영상 일부한 미비점들을 개선하고 보완하려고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일부 개정 내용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좀 짚어주세요, 변호사님.
네, 어, 일단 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은 바뀐 내용이 굉장히 많아서 자세히 좀 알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자동차 보험 진료 수가 심사의 정확성과 효과성을 제고해서 이걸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이제 여러 기관들까지도 이 자료를 요청할 수 있고, 어, 하는 기관들을 좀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음주 무면허 운전으로 발생한 교통사고 또는 사고 구호조치 미이행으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 보험회사 등에서 피해자에게 지급하는 보험금의 전액을 가해자에게 구상할 수 있도록 개정됨으로써 음주 무면허 및 뺑소니 사고를 줄일 수 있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동차 보유자를 알 수 없는 자동차로 인해서 낙하물 사고 같은 게 일어났을 때 앞전까지는 이제 피해자가 재정적 부담을 굉장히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상을 받지 못해서. 근데 이 법의 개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되더라도, 이런 사-, 상황이 되더라도 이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 사업으로 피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배상과 관련해서 이제 좀 더 여러 분야의 전문가가 다양하게 이 사회에 포함돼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정보의 제공을 요청할 수 있는 대상이 좀 한정적이었는데요. 뭐 행정안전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등을 추가해서 사업 수행에 필요한 정보를 관련 기관에 요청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고, 이제 지원 대상자가 피해자 혹은 그 가족이 지원받은 금액에 대해서 압류하거나 양도할 수 없어서 실제적으로 생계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군요. 굉장히 뭐 좀 방대한 분야에서 개정이 있었기 때문에 정보들 꼭 알아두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새롭게 시행되는 법령들에 대해 알아보는 이달의 법령 함께 있습니다.